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구프로입니다. 금일 금양이 또 계속적으로 눌리죠. 지수가 눌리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좀 밑으로 흐르고 있죠. 지금 43,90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는데 지금 주가가 계속 힘을 못 내고 있어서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지금 답답하고 속이 많이 상하실 걸로 좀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답답한데 주주 여러분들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아무튼 이것도 좀 상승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좀 건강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준비 잘해서 대응 잘해서 좀 결국엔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좀 많이 서포트를 해드릴 테니까는 너무 큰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금양 오늘 흐름 제가 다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테슬라나 CAT에 관련된 뉴스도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 전달을 드릴 거고요. 아무튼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정말 큰 도움 받으셔서 계좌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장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일 미국장은 3대 지수가 혼조로 마감을 했죠. 다우존스만 소폭 오르고요. S&P하고 나스닥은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경기 침체에 대한 그 우려와 고용시장이 좀 냉각되고 있다는 그런 신호가 포착이 되면서 혼조로 좀 마감을 했네요. 이러한 영향으로 지금 코스피가 0.03% 소폭 상승을 하는데 그치고 있죠. 지금 코스닥은 더 상황이 안 좋죠. 지금 1%대 빠지고 있는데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지금 차트 추세가 살짝은 좀 무너진 상태예요. 그래서 흐름이 정말 안 좋고 정말 변동성만 키우고 있는 그런 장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장에 여러분들은 그 종목들을 잘 케어를 해야 되는데 혼자서 잘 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을 좀 도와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저는 2차전지에 집중이 되어 있는 유튜브잖아요. 그리고 에코프로 삼형제 위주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섹터 위주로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좀 전달을 드려서 좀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 들어오셔서 좀 많은 도움 받으시면은 정말로 큰 도움 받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모든 분들 다 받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신청해 주신 분들만 제가 링크를 별도로 보내드려서 입장하실 수 있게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신청은 010-2156-1133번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접수를 해서 텔레그램방 링크를 전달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링크 받으시고 눌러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당장 저와 소통하실 수 있는 그런 창구가 생기겠죠, 여러분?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니까는 한번 꼭 받으셔서 정말 큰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CATL 관련된 뉴스 좀 체크를 해볼게요. 전주에는 그 블랙리스트 관련된 뉴스가 있더니 이번 주는 이제 CATL 회장이 중국차 배터리 안전 부족에 대한 고백을 했죠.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좀 높아져 가기 때문에 그러한 좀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언론 플레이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좀 언젠가 화재가 날지도 모르겠지만은 그런 부분에 대한 선제 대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국내 배터리는 당연히 인식이 좋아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반사이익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차를 살 때 중국산 배터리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죠? 지금 중국산 배터리 실명제 이제 시작될 거고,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도 벤츠 가격 폭락한다는 뉴스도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시장이 변한다니까요. 에이, 뭐 그 정도쯤이야가 아니라 이게 생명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몇백 아끼려고 목숨을 담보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그러한 문제들 때문에 이런 자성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영향이 없겠지만은 중장기적으로는 정말로 큰 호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2차전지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좀 어렵다가 지금 9월달 들면서 추세가 살짝 좀 일어나고 있죠. 모건스탠리에서 지금 리포트도 나오면서 지금 목표가 상향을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좀 시장에 훈풍을 좀 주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지수 자체가 너무 변동성을 키우고 있어요. 좀 하방으로. 그래서 지금 금일 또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조정을 주고는 있는데 아무튼 좀 전체적으로 계속적으로 시장에 대한 대응 적절한 타이밍에 잘 해야 되니까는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꼭 드리고 싶어요. 금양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지금 박스권을 그리고 있죠. 지금 48,000원대부터 44,000원대 부근 요 박스권에 대한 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이 박스권에 대한 돌파가 나와야 되는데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솔직히 모멘텀이 당장은 좀 부재한 상태예요. 지금 유상증자 건도 아직 어떻게 될지 미정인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주가가 또 엇갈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주주분들은 여기에 다 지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상황이죠. 하냐 마냐, 언제 하냐, 뭐 그런 게 좀 너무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이어서 좀 정말로 좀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아무쪼록 잘 풀렸으면 좋겠다는 좀 바람을 좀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지금 금양은 솔직히 단기간에는 좀 급등할 수 있는 모멘텀도 없고 아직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다른 방법을 좀 강구하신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금양 같은 경우는 제가 뒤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라고 말씀을 뭐 드리겠지만은 그 전에 일단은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한 종목이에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단기간에 좀 돈을 좀 벌어서 향후에 좀 물타기 할 수 있는 그런 비용, 총알 제가 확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변동성 장세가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장세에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당일 수급 주도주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 시장에서 수급이 어디로 빨리 이동하는지 빠르게 캐치를 해서 여러분도 거기에서 수익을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시장의 수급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시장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하루 종일 시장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세요? 아마 열에 아홉 분은 그런 여건이 안 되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단타 종목으로 한컴위드를 드렸어요. 시초가 편입이었고요. 목표가는 2,800원, 10% 이상 자유익절 요청을 드렸습니다. 제가 오전 8시 55분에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컴위드 같은 경우는 딥페이크 테마 관련주죠. 어제 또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금일도 좀 굉장한 시세 연속성을 줄 거라 예상을 하고 시초가로 편입을 했습니다. 시가가 좀 많이 떴죠? 지금 거의 10%대 떴어요. 2,520원으로 시작을 했고 고가는 상한가 2,990원까지 올라갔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목표로 했던 10%의 수익률은 성공적으로 완수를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9월 2일 한싹, 8월 30일 한농화성, 8월 29일 한빛레이저, 정말로 수많은 종목들의 수익을 안겨드렸어요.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하셔도 매일 단타로 꾸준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 5에서 20% 수익을 내고 싶으시면은 아래 번호 010-2156-1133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선착순 딱 10분만 모실게요. 딱 10분만 모셔서 제가 매일 아침 단타 종목을 드려서 꾸준하게 5에서 20% 수익을 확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모든 가족분들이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으로 단타 계좌를 계속적으로 불려나가는 그런 매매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단타도 정말 중요하지만은 저는 한 개의 종목에 비중을 많이 실어서 정말로 큰 수익을 내는 대시세 매매가 정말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텐배거죠. 여러분, 하반기에 필승으로 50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텐배거는 1년에 3개에서 5개 정도밖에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정말로 찾기가 힘든 종목이에요. 누구나 원하는 종목이긴 하지만은 그만큼 찾기가 너무 힘든 종목이다. 그리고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집이 남아있는 종목이죠. 또한 최소 300%, 최대 500% 이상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역대급 상승 모멘텀이 있기 때문이죠. 말 그대로 초대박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올해 텐배거로는 엔켐이 있었죠. 저희가 1월 26일 날 공약을 했던 종목인데 저희 유튜브 가족분께서 이렇게 수익이 났다고 인증까지 해주셨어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신다면 이렇게 충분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엔켐을 보시면은 말 그대로 2년 이상 매집이 됐죠. 지금 충분한 기간 동안 매집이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300% 이상 상승을 했어요. 지금 바닥이 44,000원에서 39만원까지니까는 거의 9배 이상 상승을 한 종목이죠. 말 그대로 텐배거였던 종목이에요. 따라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종목을 미리 준비하시고 선취매를 하신다면 정말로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저와 함께 준비를 하셔야 되는 이유예요. 그게. 24년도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정말 고민 끝에 해당 종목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하는 종목인데 제가 그 종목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올 11월에 미국 대선이 있죠. 그래서 대선 관련된 섹터에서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해리스가 트럼프의 지지율이 상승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예언가도 해리스의 그런 당선을 예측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져온 종목은 해리스 트레이드입니다. 그래서 해리스 관련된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잠깐 해리스 관련된 정책을 간략하게만 좀 보여드릴게요. 해리스 주요 정책으로는 뭐 법인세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친환경 에너지나 세금, 그 다음에 식료품, 의료, 주택 관련된 요렇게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정말로 큰 상승의 모멘텀이 있는 그런 재료가 있는 종목을 제가 고민 끝에 가지고 왔습니다. 해당 종목은요, 이 종목이에요. 지금 22년도부터 계속적으로 매집이 있었죠. 매집이 있었지만 주가는 오른 게 거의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역대급의 그런 거래량이 들어와 있어요. 하지만은 주가가 물량 테스트만 하고 다시 주가가 제자리에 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매집이 완료가 된 상태고 이제 스타트만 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께 하반기 대시세 종목이라고 정말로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서둘러서 신청을 해서 이 종목을 꼭 받으셔서 정말 500% 이상 큰 수익을 저와 함께 얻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해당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 신청은 010-2156-1133번으로 텐배거라고 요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접수를 해서 해당 종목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주봉을 보시면요, 이게 정말 이렇게 만들기도 어렵겠습니다. 지금 완전히 주봉상의 음봉 퍼레이드죠. 지금 음봉이 몇 개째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지금 10주 연속 음봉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말이 된다고 생각되십니까? 정말 작정하고 빼지 않는 이상 이렇게 만들기도 힘듭니다. 정말로. 이게 지금 우연의 일치로 이렇게 됐을까요? 정말로 진짜 주주 여러분들 마음고생이 정말로 심하셨다는 것을 이 차트로 그냥 한눈에 보이네요. 여러분, 근데 그런 말이 있죠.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제가 여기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가장 힘든 시기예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마지막 흔들기 구간일 수도 있고 뭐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뭐 앞으로 뭐 유상증자 관련돼서 어떻게 진행될지는 좀 미지수지만은 지금 하락의 마지막 단계쯤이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돌아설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할 자리라고 보여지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은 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다 방법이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듯이 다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물타기도 가능하잖아요. 일단 좀 자금을 미리 좀 준비를 해 놓으셔서 추세가 전환이 될 때 비중을 실어서 베팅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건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현실을 좀 냉철하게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 제가 금양에 관련돼서 뭐 가격대별 전략이라든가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준비를 해놨는데 솔직히 제가 방송상에서 다 오픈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 점은 좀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자료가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그것을 전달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긴급으로 금양 대응 방안을 만들었어요. 딱 알짜 15페이지 분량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매수매도 타점 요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격대별로 얼마에 몇 프로, 얼마에 몇 프로 요 비중대로 여러분들은 진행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정말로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빨리 받으셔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도 지금 단기하고 지금 중장기 목표를 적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혼자서 관리가 안 된다고 하시면은 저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의 계좌를 케어를 해드릴 거니까는 여러분들은 저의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진행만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청은 010-2156-1133번으로 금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딱 선착순 10분만 전달을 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나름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께 다 전달 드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 점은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따라서 빨리 신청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고 하시면은 손실을 좀 보전하고 좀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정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